개비온 뒤에 움푹 파인 곳에다가 흙을 지금 남편이 퍼다 날르고 있고 저는 여기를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석진 곳에서 자라고 있는 맥문동도 일단 캐놨는데 다시 심어주고 있습니다. 가장자리로 일렬로 심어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가 걷지도 못할 정도로 푹 파여서 그 안에 한 각이 70도 각도로 돼 있어서 들어가기도 힘들었던 곳인데 옆에 좌측에 개비온을 하면서 이렇게 흙을 메꾸니까 물도 잘 빠지는 편이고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구석에서 또 자라고 있던 철쭉도 캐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 밑에 있던 그 그늘진 곳에서 자라는 철쭉도 캐서 다시 이 양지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겨우내 얼었던 동토인데 저기 연산홍 두 개가 아직 죽지 않고 잘 살아있네요. 그래서 두 개를 파서 가지고 왔습니다. 흙을 메꾸고 연산홍을 심으니 올 봄에는 꽃들이 아주 예쁘게 피어날 것 같습니다. 또 남은 철쭉은 또 여기다가 심어주기로 했습니다. 하나 더 있네요. 또 심어주고요. 시골은 봄이 되면은 이렇게 봐가지고 꽃들을 조금 옮겨주는 작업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경사지에다가 흙을 많이 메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3분의 2 가로 길이에서 3분의 1 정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패인 곳에 그 많은 흙을 넣기 너무 힘들어서 일단은 나무 자른 것들을 사이사이에 메꿔주고 흙도 메꿔주고 있습니다. 땅을 골라주는 작업이 쉽지는 않습니다. 점심에는 두부 김칫국하고 팥밥을 먹었는데 벌써 소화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종일 노동을 하게 됩니다. 흙을 몇 차나 벗는지 계단식 땅이 지금 60% 정도 완성되고 있습니다. 한 2, 3일 정도 날 잡아서 더 이 흙을 메꾸면 쭉 이렇게 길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구석에 있던 철쭉도 올라오니 잘 자라겠네요. 작업 아이디어가 생각날 때마다 서로 토론을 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막간의 커피 타임, 커피 타임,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벌써 흙을 얼마나 날라는지 모릅니다. 잉카 문명, 마야 문명, 계단식 경사지 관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 집도 거의 경사지이기 때문에 그 경사지를 완만하게 계단으로 만들면서 이렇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보성 녹차밭도 계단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나타난 우리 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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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 주황색 옷을 입은 우리 빌리. 오늘 와가지고 시골에서 고양이 냄새가 나나 한번 잘 보고 있는 것 같으네요. 냄새를 맡고 있는 우리 빌리. 맥문동도 다시 또 구석에다가 심어줍니다. 맥문동은 뿌리를 많이 뻗으면서 그 경사지에서 아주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흙도 계속 날라다 주고 있고 어느새 푹 꺼진 땅이 평평해졌습니다. 경사지에서 아까 파낸 연산홍과 철쭉을 지금 이제 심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햇볕도 아주 잘 들고 바깥에서 봐도 이제 꽃이 피면은 하얀색, 붉은색, 핑크색, 또 빨간색까지 해서 아주 굉장히 봄에는 이 시골의 그 경치가 굉장히 좋아 보일 것이 확실하네요. 2월 시골에.